안녕하세요. 아, 산에 와송을 부탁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왔는데, 이 돌에 이렇게 기생해서 붙은 거는 아직도 멀었네요. 가을이나 돼야 오를 것 같습니다요. 지금 이게 다 와송이거든요. 그 자리를 어떻게 찾았습니다. 찾긴 찾았는데, 이게 다 와송이에요, 이게. 그죠? 이렇게 안 크네요. 그죠? 요? 이게 다 와송이잖아요. 그죠? 저저로 저거, 저거 다 와송이에요. 저. 이게 안 커요. 금방. 제 가을개, 작년 가을개 석종 찾으러 다니다가 이게 만난 자리인데, 야생 와송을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일부러 왔습니다. 오늘 왔는데, 이거요. 전체가 와송인데, 아직 이게 다 와송이에요. 그죠? 이 절벽인데 이렇게요. 그죠? 이게 다 절벽인데 이제 꼬뭇꼬뭇한 데가 다 전부 와송이에요. 이런 데가 다 와송 붙어 있는 데거든요. 오늘 기대하고 왔습니다만은 와송이 안 자랐어요. 이거는 뭐 막 와송이 진천이라서 막 떨어져요. 그죠? 이렇게 심어 놓고요. 안 크는데요. 아하, 이게 다 와송인데, 이게 꽃 피고 가을게 보면 엄청 예뻐요. 동영상 보시면은. 아하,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.